안녕하세요. 대한의 생선가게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목포 수협 선어 입판장, 활어 입판장 다녀왔습니다. 아버지랑 일찍이 새벽에 어, 일어나가지고 어, 어판장 돌아다니면서 좋은 생선들 구매해서 가져왔고요. 기분 좋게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다양하게 준비해서 가져왔는데요. 아지부터 덕자병어, 그리고 딱돔, 횟감 민어, 그리고 연일 인기 좋은 갈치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 어, 소개해드리고 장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연일 인기 좋은 갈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새띠갈치입니다. 오늘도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고요. 가격도 저렴하게 가져왔습니다. 열다섯 마리 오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서른 마리 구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라고 저희가 말씀드리는데 거의 오 센티미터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열다섯 마리 저희가 오만 원 보내드리고요. 서른 마리 하시면 더 할인해서 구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머리, 꼬리, 내장 손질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니까요. 받으셔가지고 토막 손질 한 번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취향에 따라서 토막 손질 한 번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얼음 꽉꽉 채워가지고 아이스박스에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오늘 두띠갈치 준비했습니다. 두띠갈치, 새띠갈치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고요. 저희가 이게, 어, 통상적으로 삼지라고 불리는 사이즈입니다. 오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 두께가 새띠갈치보다 조금 더 두껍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열두 마리 칠만 원, 스물네 마리 저희가 십삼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두띠갈치 역시 저희가 머리, 꼬리, 내장 손질해서 보내드리니까요. 받으셔가지고 취향껏 잘라서 세 토막 내지 네 토막 내가지고, 어, 저장하셨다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간 하셔가지고 냉동 넣으셔도 되고요. 해동하시는 중에, 어, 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 어, 저희가 여기서 이제, 어, 소금물에 얼음 담가가지고 이제 냉 받쳐서 보내니까요. 받으셔가지고 간 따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송 중에 짜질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소금 간은 따로 하지 않습니다. 얼음만 꽉꽉 채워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입하신 분들이 상태가 엄청 좋다고 칭찬을 많이 하십니다.
예. 한띠갈치는 지금 제가 저희 아버지랑 이제 판단하기에 한띠갈치가, 어, 터무니없이 비싸고 또 사이즈가 만족하실 만한 사이즈가 안 나와서 제가 생각하기에 두띠갈치가 요즘은 가성비 대비 크기 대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두띠갈치 오늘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딱돔입니다. 어, 한 배가 딱돔만 잡아가지고, 어, 씨알도 고르고 크고 삼십 밀리미터 사이즈 치고 사이즈가 좋습니다.
씨알이 골라요. 크고.
거의 이 평균, 평소에 이십 밀리미터, 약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같은데요. 꼬리 끝까지 이십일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몸통 길이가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인데요. 꽤 두껍습니다. 아버지 장갑 벗고 한번 사이즈 재보시겠어요? 어, 남자 손바닥 위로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손바닥만한 사이즈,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딱돔 가격을 말씀 안 드렸네요. 서른 마리 구매하시면 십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양이 많다 하신 분들 저희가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료 손질로 저희가 보내드리고요. 평소에는 이제 저희가 손질비 받는데 오늘은 저희가 가족끼리 하기 때문에, 어, 손질비는 저희가 서비스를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사이즈가 좋아.
사이즈 좋습니다. 오늘 딱돔 선도도 좋고요.
큰 배들이 잡아놓으니까 이걸 많이 잡아요.
예, 소형배가 잡아오면 이제 크기가 고르지가 않은데 양이 적다 보면 오늘은 한 배가 거의 삼십 미만 서른 상자 정도 잡아가지고 사이즈가 고르고 좋습니다.
곧 양이 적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네, 딱돔 같은 경우에는 간을 좀 짭짤하게 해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한 이십 미터 사이즈 이게.
어, 뭐 짜다 싶을 정도로 하셔도 맛있습니다. 이게 뭐 어떤 맛일까요? 어, 조기 맛도 나는 것 같고 기, 기름지면서 아주 맛있습니다. 일식집에서 이제 스키다시로 많이 내고 또 뭐 포차나 이런 데 가면은 또 고급 안주거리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아지 간만에, 어, 두 상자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아홉 마리가 팔 킬로그램 나가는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꽤 큽니다. 한번 재보실까요, 아버지? 아지 같은 경우에 아홉 마리 저희가 사만 칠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도도 좋고 오늘 좋네.
사십 센티미터 내외에, 어, 한, 한 마리는 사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제가 사십 센티미터 내외라고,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엄청 좋아.
저희가 무료 손질로 보내드리니까요. 아지는 이제 고등어 대신 고등어랑 비슷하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 구이로 드셔도 좋고요.
전갱이라고 하지?
또 조, 조림으로 드셔도 좋고요. 아주 고, 고등어랑 활용도가 똑같습니다. 고등어보다 비린내가 적어가지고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지는 아홉 마리 팔 킬로그램 제가 사만 칠천 원 무료 손질 역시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어 기다리시는 분들 많은데요. 병어가, 음, 중국으로 수출이 많이 돼가지고 저희 차지가 잘 되지 못합니다.
한번 있어요?
그리고 또 사이즈도, 어, 들쭉날쭉 해가지고 한동안 지금 판매를 못하고 있는데 오늘 발아 사이즈, 발아 사이즈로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
덕자병어.
발아라는 말씀이 이제 크기가 좀 섞여 있거나 아니면 양이 부족할 때 저희는 통상 발아라고 하고, 이제 발아 덕자입니다. 스물한 마리가 육 점 삼 킬로그램인데요. 육 점 삼 킬로그램 저희가 오늘, 어, 덕자 발아 십이만 오천 원, 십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만 오천 원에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스물한 마리 좀 몸땅.
스물한 마리고요.
네.
평소 같으면 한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몸통이 이십, 십구에서 이십.
몸통 길이 이십.
작은 거 한번 찾아보실까요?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같은 경우에도 어, 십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발화로 스물한 마리 제가 십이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거의 십팔, 구 센티미터.
크기 차이 좀 있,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열 마리가 사 킬로그램 나가는 덕자병어입니다. 열 마리 사 킬로그램 나가는 덕자병어 구만 오천 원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마리 구만 오천 원. 평소 삼십 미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십칠에 몸통 길이 이십 센티미터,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내외.
이십 센티미터.
열 마리가 사 킬로그램, 규격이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열 마리 사 킬로그램 제가 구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민어 아직까지도 많이 나옵니다. 횟감 민어 찾으셔가지고 저희가 구매해서 가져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오늘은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칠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어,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민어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고요. 활어입판장에서 선어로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 민어 오늘도 저렴합니다. 오 킬로그램 십만 원에 오롯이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육 킬로그램짜리 십이만 원에 택배 오롯이 포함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킬로그램짜리는 십사만 원에 택배 오롯이 해서 보내드리고요. 칠 점 오 킬로그램 십오만 원에 택, 택배비 오롯이 비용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롯이가 뭐냐고 이제 말씀하시면 석장뜨기라고도 말씀드리고요. 이제 뼈하고 살하고 분리해가지고 껍질까지 벗겨서 보내드립니다. 어, 쉽게 젊은 사람들은 필렛이라고 하면은 좀 알아듣기 쉬울 것 같고, 이제 어머니들은 이제 생고기처럼 덩어리로 보내드리니까 받으셔가지고 회로 쓰셔도 좋고, 이렇게 구이로 드셔도 좋고, 스테이크처럼 구워 드셔도 좋고, 아니면은 이제 전으로 이렇게 넓게 썰어가지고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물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배가 목포수협 선어입판장에 오늘 절반 정도 양이 나와가지고 어, 경매가 일찍 끝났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마음에 드는 생선들 또 합리적인 가격에 또 좋은 생선, 일단 선도가 좋아야죠. 선도 좋은 생선들 구매해서 아버지랑 기분 좋게 들어왔습니다. 어, 연일 많은 분들이 저희 가게 찾아주셔가지고 구독자도 많아지고 조회수도 많아지고 또 많이 준비한다고 하는데, 오후 늦게 전화하신 분들 제가 죄송하게 어, 빨리 매진돼가지고 어, 다음날 보내드리기도 하는데요. 일단 저희가 욕심을 안 부리고 당일 판매 위주로 저희가 가져오기 때문에 어, 더욱더 선도 좋은 생선들 받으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급하신 분 아니시면 뭐 이렇게 하루 이틀 정도 다음날 생선 받으셔도 괜찮으니까요. 저희가 당일 판매 생선 위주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손님들도 오셔가지고 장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